네, 드림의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웅 목사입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일월 십육일 금요일 매일 묵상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우리와 똑같은 아침을 맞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편안한 침대에서, 따뜻한 집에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아침을 맞지 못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지구 저 먼 곳에 있는 이란의 국민들이 그렇습니다. 독재와 탄압과 핍박과 살해의 위협 앞에서 오늘도 그들의 아침은 불안하고 두렵고 분노와 걱정이 가득한 하루입니다. 하나님, 저들의 아픔을 고쳐주시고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저들의 모든 소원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악독한 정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하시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한 정의가 세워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통받고 있는 이란의 모든 백성들, 그리고 지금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살해의 위협과 다양한 억압과 고통 속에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의 신원을 강건케 하셔서 하나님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물과 같이 흐르는 그 땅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그날이 속히 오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십 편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십 편, 그러니까 십 장이죠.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어, 여러분 각자 계신 곳에서 말씀 찾아주시고요. 함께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어, 여러분 오늘 함께 기도한 내용에도 있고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시는 분들은 다 이미 아실 내용인데, 그것은 바로 지금 이란 땅에 아주 대규모의 전국적인 시위가 벌어지고 있고 또 그 시위에 대한 아주 무자비한 강경한 폭력적인 그 이란 정부의 탄압이 있다는 내용을 여러분 모두 다 아실 것입니다.
어, 지금 이란 정부가 이란의 모든 이 통신과 인터넷 등을 다 끊어놔서 정확한 통계와 집계가 잘 나타나진 않는데 어제 뉴스를 보니까 잠정적으로 추정하는 게 사망자만 만 이천 명 정도, 일만 이천 명 정도의 사망자가 지금 발생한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길거리에 사람들의 이제 시신이 이렇게 있는 것들, 자료 화면들을 보면서 너무 참담하고 너무 참 비참한 그런 지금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저희가 비록 먼 곳에 있지만 그들을 위해서 좀 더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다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들의 지금 그 뉴스와 이야기를 들으면서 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 말씀이 떠올라서 오늘은 저희가 조금 이 아침 우리가 그들을 위한 기도와 함께 어, 이 세상에 지금 참 어려운 문제, 고통받는 자들에 대한 기도를 우리가 같은 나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십 편 말씀은 일 절부터 매우 비참한 기도로 시작됩니다. 시편 십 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 절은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시편의 십 편 말씀은 바로 이 세상에 악인들이 너무 많고 또한 하나님을 믿는 의인들이 그 악인에 의해서 고통받고 있는 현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멀리 계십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이 환난 날에 숨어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는 기도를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놀랍게도 성경은 된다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왜 이렇게 멀리 계시죠? 하나님 내 고통을 알고 계십니까? 나의 이 아픔을 하나님 공감하십니까? 라고 기도하는 것이 불신앙적인 것이 아닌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마치 아무렇지도 않은 척 나는 믿음이 강해서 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강한 믿음으로 코스프레, 흉내 내는 걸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이 고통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할지언정 하나님을 놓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고통과 이 아픔과 이 환난에서 주님 멀리하지 마시고 주님 떠나지 마시고 함께 해달라고. 이 세상에 이 아픔과 이 악함이 너무 가득한 이 세상을 하나님 그냥 내버려두지 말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는 기도입니다. 오늘 시편의 시편 말씀에서 하나님께 원망하는 이 사람이 누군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정확히 성경에 나와 있지도 않고 어, 특정할 수 있는 근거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군가? 하나님 어찌하여 나에게서 나의 고통에서 멀리 계십니까? 어찌하여 나의 환난 날에 숨어 계십니까? 라고 기도하는 자는 누굴까요? 우리 모두입니다. 우리 모두였고 우리 모두입니다. 여러분, 저만 해도 대한민국이 상당히 잘 살게 되는 시대에 태어나서 큰 어려움이나 국가적인 전쟁이나 이런 경험 없이 잘 살아왔습니다. 물론 제가 자라면서 아이엠에프도 있었고 어 뭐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었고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떤 진짜 목숨의 위협을 느끼면서까지 어 그렇게 살아나야, 살아남아야 했던 그런 긴박하고 그런 위험한 순간은 사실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대한민국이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정말로 목숨을 걸어야 됐던, 살기 위해서 전쟁과 가난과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정말 목숨을 걸어야 했던 순간들이 우리에게도 있었죠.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말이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뭐 음, 칠십 대 이상인 분들은 정말로 전쟁을 경험하신 어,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겪었을 인생의 이 고비와 이 삶의 굴곡이 사실 얼마나 심각했고 또한 처절했을지는 제가 감히 상상도 되지 않습니다. 그때 우리 국민들이 기도했던 기도 제목이 뭘까요? 하나님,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우리의 환난 날에 숨으십니까? 어찌하여 지금 숨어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막 매달리며 기도했던 것이죠. 어? 우리가 지금 그 간절하고 절박했던 기도 이후에 태어난 사람들이고 그 이후에 여기까지 건강하게 자란 자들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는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로서 격세지감을 느껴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금 환난 중에 하나님께 막 원망하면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사실은 우리의 기도였던 거예요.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하고 성장하면서 지금도 완벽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선진국 반열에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정말 올챙이적 생각을 못하는 것이지, 사실 지금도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고 고통 중에 하나님을 찾고 있고 절박하게 외치는 자들의 소리를 우리는 그냥 우리와 다른 사람들의 기도라고 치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힘들 때 미국을 비롯해서 정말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고 도와주고 함께 해준 경험들이 있단 말이죠.
히브리서 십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갇힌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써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은 감옥에 갇혀 있고 우리는 멀쩡하니까 나랑 상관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갇힌 그들을 위해서 같은 마음으로 기도해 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지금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며 애를 쓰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 단순히 우리가 여유 있고 우리가 그냥 평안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한, 지금 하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였어요. 그들의 지금 상태가 과거 우리의 모습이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동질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시편 십 편의 말씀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악한 자들의 횡포에 대해서 너무나 적나라하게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 보시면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별 죄도 없는 사람들을 죽인다는 거예요. 잘못도 안 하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게 악한 자들이죠. 이 악한 자들이 왜 악하냐? 그들은 사 절 말씀 보시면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들이 왜 이렇게 악한 일을 서스름없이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인생에 하나님은 없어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은 없는 거예요. 설사 신이 있다 하더라도 뭐 한다고요? 감찰하지 않으신다. 보지 않는다. 신은 관심이 없어. 하나님은 이 세상에 관심이 없어. 그들은 그렇게 믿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얼마든지 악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십니다. 근데 이 겸손하다는 말이 사실 번역이 되게 적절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오늘 시편 십 편에 있는 말씀을 다 읽었지만 여기서는 겸손, 겸손이라는 어떤 미덕이 나올 만한 그 부분은 많지 않습니다. 대신에 뭐가 많이 나왔습니까? 가련한 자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악한 자들이 은밀한 곳에 숨어서 가련한 자를 붙잡고 무죄한 자들을 죽이고 뭐 이런 어, 비참한 얘기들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 우리가 읽은 십칠 절 말씀에서 주는 겸손한 자의 손을 들으신다 라는 이 구절에서 겸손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나윔이라고 하는데 이 아나윔이라는 말은 사실 어떤 번역이 더 좋냐면은 가련한 자, 가난한 자라는 번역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누구의 기도를 들으십니까? 가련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악인들이 구덩이를 파고 은밀한 곳에 숨어서 누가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덮쳐가지고 빼앗고 죽이고 하는 그 핍박받는 대상, 그 폭력의 대상, 그 가련한 자들, 억압받는 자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신다는 겁니다. 이거는 악인들의 생각과 정반대죠. 악인들은 시편 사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는 이를 감찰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세상 만사에 관심이 없어. 하나님이 있다 한들 저 천국 높은 곳에서 인간 세상이 보이지도 않아 라고 말하는 이 악한 사람들의 생각을 정면으로 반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가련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에요. 이 땅에 지금 억압받고 고통받고 무죄한 채 피를 흘리는 자들의 기도를, 그들의 탄식을 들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 십칠 절 말씀 계속 보시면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신다라고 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신앙의 참 얄궂은 면입니다. 하나님이 가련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면 저의 인간적인 마음은 오늘 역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란에서 자기 국민들을 만 명이 넘게 죽이고 지금 그렇게 핍박하고 억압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고통을 듣고 계신다면 하나님이 지금 불의한 정권을 무너뜨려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지금 저 북한 땅에서 지하교회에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정말 몰래 말씀을 듣고 신앙을 이어가고 있는 성도들의 아픔을 아신다면 지금 북한의 잘못된 정권이 빨리 무너졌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왜 가만히 계시냐? 하나님 지금 뭐 하시냐? 이거는 신학적으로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답이 없는 문제예요. 신정론이라 불리는 말인데 오늘 이 아침부터 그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도움도 안 돼요, 사실. 정답도 없고요. 그런데 정확한 건 무엇이냐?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신다. 여기서 그들은 누굽니까? 가련한 자들이죠. 하나님께, 하나님, 이 환난 때에 어디 계십니까? 왜 멀리 계십니까? 어찌하여 멀리 서 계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할지언정 하나님 붙드는 자들, 늘 기도로서 이 고난과 아픔의 시간을 버텨내는 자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준비시키십니다. 여기 여러분 가진 성경책에 보시면은 보통 각주가 써 있는데 이 준비하시며라는 말에 각주 이 번이라고 써 있고 뭐라고 써 있느냐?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마음을 준비시키신다는 건 뭡니까? 그들의 마음을 견고하게 하신다. 이게 히브리어로는 쿤이라는 동사를 쓰는데 쿤은 뭔 뜻이냐면은 일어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직역하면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일으키신다. 더 일으키신다.
억압과 박해와 핍박 중에서도 그들을 더욱더 일으키신다. 그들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신다. 그렇게 준비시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일어서고 계세요. 절망에 빠져있는 자들과 함께 일어서고 있다고요. 그들을 더욱더 강건하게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고아 압제당한 자를 위하여서 주님께서 뭘 준비하고 계십니까? 심판을 준비하고 계세요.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피를 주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심판을 준비하고 계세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악한 자들은, 특히 이란의 하메네이 같은 지도자들은 자기가 뭐 종교의 최고 지도자라고 얘기하지만 그게 어떻게 종교라는 말을 붙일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은 고사하고 그가 정말로 알라라는 신을 믿는 자라면 어떻게 신의 이름으로 그런 짓을 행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가 실상은 무신론자와 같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는 자기가 믿는 알라라는 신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는 자기의 권력만 중요한 겁니다. 그 사람들을 그렇게 무자비하게 학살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 하고 계십니까? 그를 심판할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고통받고 억압받고 있는 백성들을 함께 준비시키시고 그들을 일으키시고 그들을 견고하게 하시면서 주님께서 심판을 일으키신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십팔 절에서는 세상에 속한 자, 뭐죠? 하나님이 없다는 자, 내일이 없는 자, 영원이 없는 자, 어? 세상에 속한 자, 결국 이 세상이 끝인 자, 이 사람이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다시는 주님의 백성들을 위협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다시는 가련하고 고통받는, 억울하게 핍박받는 자들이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다. 주님이 만들어 가실 나라가 그런 나라인 거죠. 사랑하는 우리 드림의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상황이 참 엄혹합니다. 이란의 상황이 그렇고 북한의 상황이 그렇고 우크라이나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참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슬픔과 눈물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도우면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육십 년 전에, 백 년 전에 우리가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어요. 이 대한민국이 그렇게 가련하고 그렇게 가난하고 그렇게 비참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키셔서 다시는 땅에 속한 자가 우리를 위협하지 않는 이 나라로 인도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간증을 가지고 그들을 위해서 이 시대에 고통받고 있는, 억압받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열심으로 아낌없이 지원하고 후원하는 저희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도 환난을 겪는 자, 고통 중에 있는 자, 고난 중에 있는 자들의 눈물과 절규와 한숨을 들으시고 정의로운 심판을 준비하고 계신 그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우리의 소망이 꺼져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굳게 붙들어, 붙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특별히 지금 이 시간에도 환난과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강건케 하시고 그들을 더욱더 굳세게 하시고 그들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하나님 그들이 불의에 쓰러지지 않게 그들을 굳건하게 세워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이 땅의 모든 악한 정권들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는 이 나라 그리고 이 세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특별히 이란에 있는 백성들과 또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